여러분, 지금 모니터링 다들 하셨어요?
네. 저 진짜 열두 번 봤어요.
저도 그, 그 정도 많이 봤는데 어, 파이팅을 해야 돼.
네.
그 얘들아, 이걸 지면 안 돼요. 기세에 눌리면 안 돼.
음.
맞아.
오케이? 다들 이렇게 주눅 들지 마, 오케이?
Alright! 예! 하나, 둘, 셋, 파이팅! 자, 그러면은 오늘은 좀 기본으로 돌아가서 정말 옛날부터 쭉 내려져 오는 전통 성대모사를 한번 해보자.
네.
아.
자, 그러면은 뭐 하나씩 한번 해볼까요? 그냥 세게 가, 처음부터 해요?
뭘 세게 가?
아니, 나는 그래도 내가 솔직히 좀 괜찮지 않았어?
어, 제일 비슷했던 게 있었어요. 네네.
둘은 괜찮아. 한석규 선배님.
음.
아, 그거 어려운 거? 아, 그거 어려운 거?
아, 잠깐만, 이게 앉아서는 안 되더라고. 안녕하세요. 한석규입니다. 우와! 안녕하세요. 한석규입니다. 우와! 안녕하세요. 한석규입니다. 여기 내 구역이야. 누가 넘버 쓰리래. <laughs> 안녕하세요.
우와.
비슷하지 않아?
그러니까 비슷하기도 한데 여태까지 봤던 한석규 성대모사 중에 여태까지 봤던 한석규 성대모사 중에 제일 안 똑같잖아. 제일 안 똑같잖아. 이, 이 세상에서 연예인들이 했던 거 중에 제일 안 똑같으니까 그게 너무 우, 귀엽고 웃기네.
그렇지.
나 좀 알려주면 안 돼?
한번 그냥 일단 한번 해보세요.
안녕하세요.
아이, 약간 제가 왜 계속 몸을 떨어졌어요? 약간 웃어야 돼요.
음. 안녕.
<laughs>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그거는 에이아이고. 어, 라면 먹을 때 수증기 확 들어가면은 <coughs> 그 톤으로 웃어봐요.
네네. 오케이. 오케이.
안녕하세요. 메리 크리스마스.
나 한번 해볼게요.
오!
안녕하세요.
오, 좋아! 오, 좋아! 어, 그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누가 넘버 쓰리래?
누가 넘버 쓰리래요?
좀 근데 나쁘지는 않았죠. 조금 있죠?
인사성 바른 한석규.
<laughs> 근데 무조건 중간에 안녕하세요를 안 하면은 톤을 까먹어요.
톤 유지하기 위해서.
톤을 까먹어. 어, 톤을 유지하기 위해 안녕하세요가 계속 들어가요.
근데 여기 내 구역이약도 좀 똑같아.
그래요?
어.
오케이, 통과.
통과 통과. 아,
예.
Your turn. 너무 좋겠다.
<laughs> 이정재부터 해봐.
진짜. 아.
아, 이거는 이정재님은 진짜 어렵지 않은 거?
아, 몇 년도야?
아, 이게?
음.
내 몸속에 총알이 여섯 개가 박혀 있습니다.
내 몸속에 일본 놈들의 총알이 여섯 개나 박혀 있습니다.
어, 뒤에 똑같아, 뒤에는.
천구백육십칠 년 이쪽에 두 발, 이쪽에 세 발, 여기 두 발, 옆구리에 세 발, 여기 두 발, 이건 두 발.
내 몸속에, 내 몸속에 총알이 있지요. 여기 천구백오십 년 블라디보스톡에서 받은 두 발이요. 그리고 이건 천구백팔십사 년 유월 내가 태어났을 때 나온 젖꼭지요. 젖꼭지요. 두 발, 한 발, 두 발.
아이씨.
잘 살리지요.
오. 넥스트.
어, 저는 일단 한국 배우들은 스킵했습니다.
<laughs> 아니, 원래 하는 거 있잖아요.
뭐야?
이순재 선생님.
보석이 너는 뭐 하는 거야?
오.
보석이 뭐 하는 거야?
그, 그거 있죠. 유명한 대사. 묻지도.
그게 안 돼. 보석이 너희는 뭐 하는 거야? 그거만 돼요.
보석이 너희는 뭐 하는 거야? 보석이 너는 뭐 하는 거야? 뭐 하는 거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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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석이 너는 뭐 하는 거야? 뭐 하는 거야? 뭐 하는 거야? 뭐 하는 거야? 너 자꾸 내 꼭지 돌게 하는 거야?
오!
저 꼭지.
아이씨. 어, 근데 형 비슷해졌는데? 어, 괜찮은데?
나도 이 대사밖에 안 돼.
신구 선생님?
불구덩이에 뛰어들어왔어.
<laughs>
나도, 나도 남들이 하는 건 못하거든.
우와! 한 번만 다시 해봐.
우와! 불구덩이에 뛰어들어왔어.
니들이 개맛을 하면 안 돼요?
그건 잘 못해. 니들이 개맛을 알아?
니들이 개맛을 알아.
불구덩이에 뛰어들어왔어.
그거 어떻게 하는 거예요, 신구 선생님은?
지금 생각해, 생각해봤는데 소리를 먹네.
먹어야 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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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 불구덩이에 뛰어, 불구덩이에 뛰어들어갔어. 어?
불, 불구덩이에 들어갔어.
물구덩이에 뛰어들어갔어.
불구덩이에 들어갔어.
어.
아, 제가 또 준비한 게 있는데 미국의 그 한국 연기를 맡아서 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네.
음. 그분 한번 연기 한번 해보겠습니다. 같이 좀 도와주세요.
알겠어요. 그 명장면 하면 되는 거죠?
네. 미드 로스트.
아, 페이퍼 타월 여기 있네.
뭐라고요?
화장실입니다.
Excuse me. Uh, is there any paper towel?
아, um,
Uh, you don't speak English. <laughs> Oh. Oh, paper towel 여기 있네. <laughs>
뭐라고?
자네 장인이신 백 회장님 밑에서 일하고 있지.
You
까지 날 미양한 거야?
여태까지 그래왔고 앞으로도 계속.
와, 야 근데 이거는 중간에 태훈이가 먹었다.
어, 맞아.
여태까지 날 미양한 거야? 그러면 이제 안 똑같은데 약간 좀 자신감 얻었으니까 이건 제가 여, 연습하다가 포기했던 거거든요.
네네.
아, 오늘 다 될 것 같아. 진짜 느낌 좋아.
내부자들.
어.
아, 유명하지, 유명하지.
내부자들에서 예, 사실 대부분 많이 따라했던 건 이거예요. 요 썰고, 요 썰고, 요 썰고, 요거만 많이 따라하셨는데 그 전 대사 이병헌 씨 묶여있을 때 찡 들어오면서 하는 대사.
음. 맞아, 맞아. 어.
안상구 사장 자꾸 사장 사장 부르니께네 다 똑같은 사장으로 삐용, 다 똑같은 사장으로 삐용. 아니 진짜 나 진짜 삐용 이런다니까?
에이,
아 제가 최근에 내부자들 뒤에 오래 아니 진짜래요.
에이, 삐용,
다 똑같은 다 똑같은 사장으로 삐용.
삐용 살리려고. 그럼 여기서 슈퍼마리오 연결해서
자꾸 사장 사장 하니께니 다 똑같은 사장으로 뿡.
태훈아, 그러면 다 똑같은 빠삐용 넣어봐.
다 똑같은 사장으로 빠삐용.
아니, 다 똑같은 빠삐용으로.
다 똑같은 빠삐용.
아니, 다 똑같은 빠삐용으로 삐용.
아, 다 똑같은 다 똑같은 빠삐용으로 삐용. 빠삐용 삐용.
그리고 갑자기 경찰차가 온다.
경찰차 소리 뿅뿅. 경찰차 뿅뿅.
거의 장난감처럼 갖고 노네.
내가 당신 다마고치야?
다마고치. 그럼 저도 새 개인기를 이제 가겠습니다. 이거는 한 번도 아직 못 보셨을 건데 네. 영화 마녀의 조민수 씨
오.
아시죠?
어, 이런 영악한 년.
도발 한번 해주세요.
내가 당신 죽일 거야.
어, 영악한 년.
형, 눈이 똑같다.
아, 이거 보고 좀 해요.
아, 아,
눈이 똑같아. 아니 여기다 해봐요. 진짜 눈이 똑같았어.
사랑스럽게 보는 게 포인트예요.
어, 영악한 년.
이거는 따라하신 분이 있는지 모르겠어요. 천만 영화 택시 명장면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그냥 가세요. 그냥 보내드려요.
뭐라고요?
뭐라고?
그냥 가세요. 보내드려요.
보내줘. 보내. 보내라고.
아, 근데 택시 운전사 너무 똑같았어. 그 대사 한번 다시 해봐요.
그냥 가세요. 그냥 가세요. 보내드려요. 모르겠습니다.
어? 송강호다. 어? 송강호다.
어, 이거밖에 안 돼.
아, 우리 그 짤막한 개인기 했으니까는 그거 저도 해보겠습니다. 유해진 씨 그 스테이크 먹을 때.
오!
음, 아, 아, 음,
아니 뭐 매운 스테이크예요? <laughs> 매운 스테이크야 뭐야?
캡사이신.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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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웃기다 스테이크. 요 썰고, 요 썰고 다 똑같은 스테이크로 삐용. 아예 마이너틱한 거 이 장면 아시는 분 있는지 모르겠는데 한번 해봐도 돼요? 내부자들을 최근에 봐서 백윤식 선배인데 이병헌이 복수하러 와서 둘이 싸우다가 창문에 이렇게
장피호가 시킨 거야. 다 장피호가 시킨 거야. 아, 이거 이게 내부 내부자들 두 가지 버전 다 있는지 모르겠지만 한 가지 버전에 있는 그 맞아 맞아.
디 오리지널을 봐서.
누가 시킨 거야? 누가 시킨 거야? My, my precious.
어, 아, 이게 목을 조이니까 되네.
와, 다 말아, 다 말아줬네.
야, 이거 목을 조이니까 골룸이 되네.
누가 시킨 거야? 누가 시킨 거야?
어, 얼굴이랑 바지 색깔이랑 똑같아졌어.
저 하나 준비한 거 있습니다. 엄청난 유행을 끌고 온 스포츠 슬로우 모션.
야, 일단 표정이 너무 똑같다.
아, 표정이 좋아.
아니, 얼굴 생긴 거 자체가. 오, 슛! 확인한다.
어, 그럼 그걸로 한 번만 살려주면 안 돼요? 우리나라 축구 선수로 해서 자, 우리나라 조기 축구
슛!
미스!
미스. 무한도전에서 이제 주지훈 씨랑 이제 나와서 연기를 했었는데
눈 한 번만 감으면, 눈 한 번만 딱 감으면. 무한도전에서 했던 주지훈?
네.
아씨, 우리 때문에 저 사람 다친 거 아니야?
아, 형, 아, 아 알았어, 형.
아니,
내가 알아서 할 테니까 그냥 가만히 있어.
아니, 우리 때문에 저 사람 다친 거 아니야?
아, 그냥 아무것도 모르면 좀 가만히 있으라고. 아, 눈 한 번만 딱 감으면 확 바뀐다잖아, 내 인생이. 눈 한 번만 딱 감으면, 눈 한 번만 딱 감으면.
우와, 형 지금 우와, 우와 너무 있어요.
와, 감동과 웃음을 줘서 두, 두 개 동시에.
근데 코 이렇게 할 때 뇌가 보였어요. 코를 이렇게 해갖고 뇌가 보였어 잠깐.
여기서 하나 더 연결해서 하나 더.
우와, 잘한다.
바뀐다잖아, 내 인생이. 눈 한 번만 딱 감으면, 눈 한 번만 딱 감으면. 어우, 영악한 년, 영악한 년.
형 마지막 하나 남은 거 보여드려. 이것도 영화의 한 장면입니다.
영화 다운폴이라는 영화 한 명장면입니다.
총통각하 연합군이 베를린까지 쳐들어왔습니다.
Es bleiben am Raum. Gator. Das war kein Das war kein Steine machen, nein.
와, 아니,
아, 이건 없던, 이건 없던 장면이야.
아니 지금 나는 뭐 서울예대 영화과 지금 수시 보는 줄 알았어.
야, 야, 수염이, 수염이. 형, 이거 진짜로 대사 외운 거야?
첫, 첫 두 줄이요.
초반은 비싸죠.
어, 뒤에는 그냥 억양만 한 거야?
아, 자기 동료들 이름 부르는 거.
와, 근데 어떻게 감정선이 다 보였어, 아까.
근데 진짜 독일어 같았어요?
응!
한국어였어요, 뒤에는.
새끼들아! 이놈의 새끼는 나를 몰라봐 하는 거야, 개새끼들아!
나를 뭘로 본 거야 이 새끼들아.
그걸 이제 빨리 해가지고 안 들려도.
오,
이거 우리 한 번만 배워보자, 독일어. 이건 어디 가서 아무도 안 하는 거니까.
그러니까 자, 흐, 흐. 끝말이 이제 흐, 흐. 그리고 nine, 스타일.
Nein, 스타일,
난.
그 오, 한석규. 오, 한석규, 한석규.
여기. 안녕하세요. 여기 내 구역이야. 아유, 왜 여기야? 안녕하세요.
공아 피디도 뭔가 준비했대요.
어? 어, 준비했다고?
또 마이크 차고 나가야지. 아, 이미
아까 오자마자 저희 마이크보다 본인 마이크를 먼저 쳤어요. 테스트도 하더라고요.
저도 되게 짧은 그런 건데 맹구가 돌 줍는 소리. 오! 이거 하나.
나 이리 와봐, 이 새끼야! 그게 뭐야, 이 새끼, 라인!
하나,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있어요. 하나 더 있어요.
뭐 할 수 있다고요?
이명박 대통령이 이제 롯데리아 주문할 때.
우와!
오! 어, 이명박 대통령이 롯데리아 주문할 때?
여러분 이거 다 이런.
웃기다 웃기다. 여보 이거 다 콩나물 팍팍 묻혔냐?
이제 챌린지는 아무도 안 따라하는 것 같아서 오늘부터 중지하는 거 할까요?
아니, 이거 이제부터 이거 어때요?
뭐?
자기가 제일 밀고 싶은 거 하나씩 챌린지 하는 거 어때요?
아, 딱 하나씩만.
널 밀고 싶어. 널 밀고 싶어.
추앙합니다.
한석규는요, 여러분들 어, 흡연하시는 분들은 따라하기 쉽습니다. 라면 드실 때 나는 기침소 있잖아요. <coughs> 이 상태에서 웃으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여기 내 구역이야. 안녕하세요.
조민수 선생님은 최대한 사랑스럽게 보면서 쇠, 쇳소리랑 어, 영악한 년. 여기서 성원이 형이 알려준 개, 개인기 그 애기를 가는 겁니다. 어, 영악한
거기다 제이와이피.
어, 영악한 년 허니 딴따라딴딴.
여러분, 닭, 하흐, 나인, 스타인, 와인 이 정도만 외우셔도 될 것 같습니다. 크게 소리 질러주세요.
닥스낙 낙 나인 낙 낙 낙.